LG 스탠바이미 이십칠 인치와 삼십이 인치 스피커를 완벽 비교 분석합니다. 오 위입니다. LG 스탠바이미로 삶의 편리와 즐거움을 더하세요. 이십칠 인치 화면과 삼 종 액세서리로 다채로운 활용이 가능합니다. 방문 설치로 간편하게 시작하세요. 사 위입니다. LG 스탠바이미로 공간에 자유를 더하세요. 풀HD 고화질 화면으로 몰입감을 높이고 이동 가능한 스탠드 덕분에 어디든 나만의 영화관이 됩니다. 특별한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LG 스탠바이미 삼십이 인치 이동형 스탠드와 함께 더욱 편리하게 즐기세요. 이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는 기회. 공간 제약 없이 원하는 곳에서 스마트한 경험을 누려보세요. 이 위입니다. LG 스탠바이미로 삶의 질을 높여보세요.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FHD 화질과 편리한 스탠드 기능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LG 스탠바이미 스피커 XT7S 방문 설치로 편리하게 혼합 색상의 매력과 함께 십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